nahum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끌이로다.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부터 나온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느웨에 대한 경고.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우리가 니느웨 하면은 가장 유명하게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무엇이죠? 바로 요나서 말씀이었죠. 자, 요나서 말씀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니느웨의 죄에 대한 지적을 요나를 하여금 선포하게 하시고, 이 선포로 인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이 심판이 유보되는, 즉 이것은 무엇이었냐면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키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심을 보여주는 말씀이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요나서 후반에서는 요나가 하나님께 자신이 원하는 심판이 오지 않음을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따져 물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 넝쿨을 주시고 넝쿨을 말라붙게 하심을 통해서도 요나가 그렇게 아까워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인류를 사랑하심을, 인간을 사랑하심을, 하나님이 창조의 목적 안에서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동시에 또 무엇을 보여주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고 계시죠. 자, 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온 말씀이 니느웨에 대한 경고라는 내용으로 들어가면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즉, 이 경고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요나와 동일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마음은 무엇일까요? 왜 이들에게 경고를 해요? 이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경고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심판하시면 돼요. 하나님은 주권자이고 하나님은 능력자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분명하게 봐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다 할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명분 쌓기용 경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심판과 어떤 공격을 위해서 난 분명히 너희들한테 경고했다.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그걸 안 하니까 너희들이 당하는 것이 당연하다. 라는 이런 명분 쌓기용 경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어떤 형식적이고 정치적이고 상황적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전혀 받아들이지 못할 경고를 하면서 그 경고에 근거하여 내가 공격했다는 이런 명분을 쌓으려는 것인데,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명분을 쌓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세요. 명분을 쌓는다는 것은 내가 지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누구의 지지도 필요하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이 가장 옳고 가장 확실해요. 그래서 명분이 필요했어요. 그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 경고하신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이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경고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라는 거예요. 결국은 니느웨는 요나와 달리게 우리가 성경의 이 순서를 보면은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번 달에 나훔과 하박국 말씀을 같이 보게 되는데 굉장히 이 두 말씀의 연결은 놀랍습니다. 이 니느웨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이 경고를 실행하시는, 실행하는 하나님께서 실행케 하시기 위해서 선택된 진노의 몽둥이가 누구였냐면 바로 바벨론이었어요. 그리고 이 진노의 몽둥이는 또 누구에게까지 미쳐요? 이스라엘 족속에게까지 미쳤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거는 요 니느웨에 대한 경고 안에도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경고가 있고 하박국 안에서도 이것이 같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는 모든 통치에 모든 민족을 통치하시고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고 전 우주를 통치하는 분으로서 이 경고의 말씀을 줄 때는 그 민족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에게도 동일한 경고를 주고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경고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기 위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 보다 이 경고를 누가 하냐면 엘고스 사람 나훔이 묵시로 남긴 글을 통해서 해요. 즉 이 나훔이 묵시로 남긴 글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란 뜻이에요, 묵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선포라는 뜻이에요. 자, 거기서 뭐라고 선포하시냐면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벗어난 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거. 이것은 반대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한다고 하면서도 자기 뜻대로 하는 것까지. 결국은 이 모든 것을 반대하는 범주에 놓기도 하지만 우리가 인간적인 상황을 볼 때, 인간들이 이걸 볼 때 이것을 전부 반대한다는 그런 카테고리 안에 넣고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을 좀 더 세밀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성경은 항상.
자, 그래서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인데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누구에게 그렇게 해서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그래서 경고가 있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임을 분명히 알게 하세요. 결국 이것은 경고는 무엇이냐면 말씀의 선포예요. 하나님의 뜻의 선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세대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나타내시고 그걸 통해서 경고하세요. 그래서 그들이 뭐 하는지 알게 하세요. 하나님을 거스림을, 여호와를 거스림을 깨닫게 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의 보복하시며 자기의 대적들에게 진노를 품으신다. 즉 이것은 뭐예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심판 안에서 경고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은 뭐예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무엇 하신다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면 뭐하고 있어요? 경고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돌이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어떠세요? 권능이 크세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세요. 말씀하신 모든 선포를 성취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들이 심판받게 하세요. 여호와의 길은, 그래서 여호와의 길은 우리가 볼 때 어떻게 하냐면 회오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이 그 발에 티끌이로다. 이 온 우주에 하나님의 길이 풍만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의 권능과 그의 심판이 능력 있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 자연 세계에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절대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연도 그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고 자연도 그 뜻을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본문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보복하시고 누구에게 진노하십니까? 예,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보복하시고 진노하세요. 진노 속에서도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세요. 뭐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더디하시면서 뭘 하세요? 경고의 말씀을 주세요. 오늘 일 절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그거에 대한 잘 설명한 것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자, 봅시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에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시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대까지 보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는 천대까지 베푸세요. 그러나 벌을 면제하진 않으세요. 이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게 하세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신 말씀이에요. 미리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기가 이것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어떻게 하세요? 성취하세요. 우리가 예언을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하시기 때문에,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결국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보여줍니까? 예, 경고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먼저 사랑으로 찾아오시는 분임을 가르쳐줘요. 이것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정치적인 수사로 명분 쌓기가 아니에요. 진실되게 돌이키길 원하시는 거예요. 진실되게 그 길에서 벗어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면서 그들이 회개할 기회를 찾게 하세요. 노하기를 더디하면서 회개할 기회를 찾게 하세요. 하지만 어떤 분이세요? 벌을 면하지는 않으세요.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공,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볼 때 때로는 이것이 서로 상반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우리가 직장생활 해보면은 공의가 있다는 것은 그 안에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질서가 있다는 것은 말씀을 성취하심에서 나타나요. 우리가 직장생활 하면서 그나마 약간 무서운 직장 상사를 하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 어, 좀 그 사람이 클리어하게 다가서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우리가 옳고 그름을 얘기하면서 어, 대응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의 말을 항상 성취하는 사람이라면 그의 공의가 우리에게 두려운 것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따라야 될 질서로 받아들여지고 이 말씀의 성취로 오는 나에게 오는 보상들, 직장 생활을 예를 들었을 때 그것은 오히려 내가 이 사람을 신뢰하고 이 직장을 신뢰하면서 이곳에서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고 그곳에서 열매를 같이 나누게 만들어요. 오히려 우리가 따르기 힘든 사람은 자기 성격대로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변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하고는 참 일하기가 힘들죠, 솔직히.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이걸 굉장히 세세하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분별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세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은 죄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시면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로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의와 사랑이 서로 보완되지 상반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온전한 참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 알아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걸 경험하게 돼요. 더 신뢰하게 돼요. 무엇을 통해서? 그의 공의로. 그의 공의는 하나님의 사랑과 신뢰를 우리로 하여금 갖게 만들어요. 의지하게 만들고 믿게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중심사상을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훔서는 구약성서 열두 권의 소선지서 중에 일곱 번째 책으로 삼 장 사십 절로 구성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굉장히 짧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한 열흘 정도 동안 이 나훔 말씀을 다 보게 됩니다. 나훔서는 요나서와 동일하게 앗수르 수도 니느웨를 멸망을 예고한 말씀이에요. 주제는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나훔서의 저자인 나훔은 이름은 위로가 충만하다, 즉 위로자, comforter라는 뜻이에요. 성경은 나훔에 대한 대해 엘고스 사람이란 기록 외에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엘고스가 어디인지 여러 학설이 있으나 유다의 서남쪽 블레셋과 애굽의 접경지대, 오늘날의 예루살렘과 가자의 중간 위치로 보고 있어요. 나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앗수르가 전성기를 달했을 때예요. 피정복자를 학대하고 특히 유다 왕국을 강압할 때로 볼 수 있어요. 또 노아몬을 멸망을 예언한 것으로 볼 때 선지자의 활동 시대를 주전 육백육십삼 년, 왜냐하면 노, 노아몬의 멸망이 주전 육백육십삼 년이기 때문에 부터 육백십이 년 사이로 추정해 볼 수 있어요. 나훔서의 메시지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으며 나훔서의 주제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근거하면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며 학살하는 군국주의는 필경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훔서는, 나훔서에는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이 어떻게 인간 역사에 적중되는지를 실질적으로, 실증적으로 보여주는 예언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의 통치, 하나님이 국가에게 통치의 권력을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소요리 문답에서 봤다시피 하나님께서 죄를, 죄가 만연함을 막기 위해서 국가라는 제도를 주셨으면 우리가 창세기에서 또 이 국가의 설립 안에서 그 안에 있는 이루어지는 법리주의, 법치주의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가진 권력을 그들이 가진 자유와 그들이 가진 특권으로 여겼을 때 그들은 죄를 더 범하게 되고 하나님은 약하게 치시려는 걸 그들은 강하게 치는 자신들의 뜻대로 모든 것을 약탈하는 약탈자가 되므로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 니느웨의 죄악 중 두 가지를 강력하게 지적하고 있는데 그것이 첫 번째, 군사력을 무자비하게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피가 강물처럼 흘렀으며 많은 민족들이 멸절되었고 훌륭한 관습과 제도가 폐지되었으며 전쟁이 곳곳에서 격렬하게 일어났어요. 둘째, 비양심적인 상거래가 이루어졌어요. 상인들은 황금에 굶주려 온갖 종류의 우상과 악을 조성할 만한 물건을 팔았어요. 그들에게 정직과 도덕성은 이미 사라졌고 부를 얻어 쾌락을 즐기려고만 하였어요. 그리고 이것은 유대 사회에서도 퍼지게 돼버렸어요. 이들은 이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악에 빠지게 만들었어요. 나훔 선지자는 그들이 받을 당연한 결과는 멸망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삼 번, 원수들의 멸망은 곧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훔서는 영적인 교훈과 윤리적인 권면이 적을지라도 인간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도덕적 질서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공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바라볼 뿐입니다. 하나님은 환난 날에 만날 산성이시오 그를 찾는 자들에게 구원자이심을 실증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나타난 말씀이에요. 종국에 가서는 원수들의 세력이 진멸되어 마침내 메시아의 통치로 새로운 평화의 질서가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선지서들의 핵심은 메시아를 예언한 것이며 나훔서의 궁극적인 목적도 메시아의 예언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즉 하나님의 나라의 성취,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다니엘서에 나타난 신상의 예언에서도 나타난 거예요. 이 예언의 맥락이 계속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고 계속 강조되고 반복되어서 나타나면서 우리가 그 시대 안에서 겪게 되는 잘못된 하나님을 잘못 알므로 나타나는 죄악의 모습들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계세요. 자, 중심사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훔서의 기원은 여호와시라는, 여호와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묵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인간에 의한 것도 아니고 인간으로부터 나온 것도 아닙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라는 이 베드로의, 베드로 사도의 이 증언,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봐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두 번째, 말씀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표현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성품에 영향을 미치고 삶의 운명을 변화시킵니다. 군주의 말이 국군을 좌우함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들에게 생명의 메시지이거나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메시지가 돼요. 이것은 하나님의 경고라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선포하신다는 뜻이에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성도들은 원수 갚는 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우리가 조금 전에도 살펴봤다시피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확실하게 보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권능을 경시하면 그의 선민을 모욕하는 자에게 진노하시며 보복하시며 보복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회개를 기다리시나 때가 이르면 반드시 보복하십니다. 반드시 보응하세요. 그러므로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니 사사로이 원수를 갚지 말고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하는 것이 가장 걱정되냐면 우리가 죄에 빠지는 것이 가장 걱정돼요. 그래서 창세기에도 이 부분이 나오는데 가인이 자기를 죽인 것 때문에, 자기가 자기 아우를 죽인 것 때문에 형제들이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요? 너를 죽인 자는 내가 일곱 배 갚아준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가인에게 원수 갚지 못하게 하셨어요. 근데 이것은 어떤 뜻이에요? 고대 사회로부터 피값은 무엇으로 갚는 거냐면 피로 갚아요. 그러면 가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죄책을 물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를 죽여야 돼요. 근데 죽이는 건 하나님의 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은 가인을 보호해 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선민들이 죄에 들어오는 것을 막으시려는 하나님의 장치하고도 일맥상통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수 갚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죄악에 빠지길 원치 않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살펴보기 정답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적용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회에 살고 있어요. 이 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통치를 선언할 수 있나요? 오늘 나훔서 말씀에 니느웨는 어떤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였어요. 그곳에 하나님은 뭐 하셨어요? 경고하셨어요. 무엇을 통해서? 묵시를 통해서. 즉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예요. 요나서하고 연결돼서 보면은 요나는 말씀을 간략하게 선포하고 그들에게 심판이 일어날 것을 원했어요. 우리도 때로는 말씀을 간략하게 선포하거나 아예 선포하지도 않고 저 악한 세력들이 망하는 걸 한번 보자라는 이런 생각으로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옳지 않아요. 성경에서 보여주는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에 하나님의 통치를 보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듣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은 깨닫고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총에 의지할 것이며, 그렇지 않은 자는, 끝까지 거부한 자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모든 죄인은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의 죄에 대해서 유구무원할 수밖에 없지만, 더 분명한 거는 우리가 선언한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은 더더욱 유구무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경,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요나처럼 심판을 선언하고 그들이 어떻게 멸망하자 보는 이러한 자세로 해서는 안 돼요. 이들에게 경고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원하시는 거예요? 돌이키시기를. 즉 우리는 제사장적 신앙을 가지고 내가 그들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욥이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항상 그 자녀들이 축제를 하고 나면은 혹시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을까 봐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이 제사장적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자, 우리는 무엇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확인할 수 있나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말씀이 어떻게 되는 걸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무엇으로 선언할 수 있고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요. 내가 잘 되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때로는 나를 비천하게 처하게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야 돼요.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현대 사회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와 공의를 외면하고 무시하며 더 나아가 핍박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죄악에 유혹되어 주의 말씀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사랑과 자비가 많으심을 의지하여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주의 선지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성경을 통해 주의 종을 통해 선언하셨던 말씀을 잘 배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선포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